이야, 정말 제가 희망가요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한 이십 년 하면서 대한민국의 내로라 하는 가수들의 라이브를 다 들어봤지만 정말 인순이 선배님 제가 들을 때마다 전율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.
네.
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이에요. 아까도 세상에 그 짧은 시간에 다 보여주셨잖아요.
다 했어요.
댄스, 뭐 발라드, 팝송, 우리 노래, 우리 국악, 트로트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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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안 되는 게 뭐예요?
어, 아니, 안 되는 건 있는데 연습하는 끈기는 있어요.
네. 정말 요즘 또다시 전성기를 맞고 계시고요. 제가 감히 말하건대 인순이의 시계는 거꾸로 간다.
아니, 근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얘기하면 좀 공감을 했어요. 그리고 아유, 뭐 해바뀌는 게 뭐 그렇게 뭐 그랬는데 이제는 어, 해바뀌네. 어, 우리 있잖아요. 왜 인터넷에, 인터넷에 뭐 같은 거 이렇게 그 인증 받으려면, 어, 이렇게 생년월일 해야 되잖아요.
아유, 예. 들어가죠.
아무리 올려도 천구백 년대가 안 나와.
예, 저도 공감합니다. 예. 사실, 어, 저보다 뭐, 한두 살 위시, 조금 위시잖아요? 네. <laughs> 조금 위신 걸로 하자.
네.
예, 조금 위신데, 야, 요즘 아까 신곡 행복 들었습니다만 진짜 그 듣는 순간 너무 마음에 와서 꽂혔고요.
네.
야, 세상에 저도 안 갖고 있는 복근을 다 갖고 계시더라고요. 요즘 별걸 다 보여주시더라고요.
아, 네.
세상에. 예.
에, 그냥 한번 이렇게 버킷리스트에 있었어요. 그 나바코리아 대회 나가는 거. 그래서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복근 만들고 해서 이렇게 대회, 어, 그 근육, 근육대회에 나갔었죠. 네.
네. 아, 뭐라고요? 보여달라고요, 여기서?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
어, 저, 저한테 보여줘 하신 분들 제가 저 어느 사우나 가는지 알려드릴게요.
예, 저한테도 꼭 알려주시기 바라고요. 예, 예. 아, 사실 오늘 굉장히 바쁜데 귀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아닙니다.
예.
어, 이게 이제 나이가 좀 들면서, 어, 지혜도 조금 더 생기는 것 같고요. 옆도 둘러보는 것 같은 것 같아요.
음.
조금씩 철이 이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
예.
사실 저도 이제 학교를 하나 하고 있어요.
아.
네, 중학교예요. 그래서 홍천에서 기숙형 대안학교를 하나 하고 있는데 중학교 과정만, 어, 사실 제가 그, 음, 사춘기가 너무 길었어요.
예.
뭐 정체성이라든지 부모에 대한 원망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어느 나라 사람이냐 이것 때문에 이미 벌어진 일을 갖고 너무나 많은 시간을 보내서 지금 다문화 아이들이 사, 오, 육, 중학교 일, 이, 삼 요때가 제일 많아요.
음.
그래서 이 사춘기 때 내가 옆에 있어주면 그 친구들이 조금 이렇게 나처럼 길게 시간을 갖지 않고 빨리 에, 길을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학교를 만들었습니다.
음.
네, 그래서 지금 이제 칠 년째 운영하고 있고요. 저희 학교 완전 무상이고요. 네, <laughs> 예, 예, 열심히들 해야 됩니다.
예. 예.
그리고 이제 일 회 졸업생이 이제 대학 들어가서 이제 이 학년 올라갈 거고요. 올, 올 일월에는 어, 외고도 하나 보냈습니다.
세상에.
러시아, 예, 러시아 아이인데요. 아, 한국말을 잘 못해서 공교육에 갔는데 거기서 이렇게 못 받아준다 그래서 저희 학교 왔거든요.
아.
삼 년 동안 배워서 외고를 갔습니다.
네네. 아, 세상에.
예, 하나도 놓치면 안 돼요. 아이들 하나도.
축하드려요, 정말. 아, 인순이 씨가 나이 들 수 없는 이유, 지금까지도 그냥 열심히 뛸 수밖에 없는 이유를 오늘에서 확실히 알았고요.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연세대학교가 서대문구에 있잖아요.
네.
예, 서대문구, 또 이웃의 마포구, 은평구, 또 이렇게 주민들을, 이웃들을 저희가 이렇게 모셨어요.
네. 네.
다들 미남 미녀시죠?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열정도 많으실 것 같고 따뜻한 마음이 밖으로 이렇게 막 보여요.
<laughs> 예. 네. 그렇습니다.
네.
아까 제가 정말 감동했던 것 중에 하나는 사실 순서에는 없었는데 그냥 무반주로 예, 우리 소리도 하시고 트로트도 하셨잖아요. 딱 보니까 객석을 보고 아, 내가 뭘 좀 더 드려야겠다. 이걸 바로 그냥 캐치하시고.
아, 요즘에 이제 공연을 가면, 어, 사실 제가, 아, 애들하고만 놀아요.
네.
애들 음악방송 나가고 주로 이러다 보니까 사실 오늘같이 연령대, 평균 연령대가 높은 데는 별로 안 가봤어요.
아유,
제가 가서 막 뛰면은 저희 팬들, 이제 저를 자주 못 보는 팬들은 옛날 노래 좀 안 부르나? 그러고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.
아니, 제가 아닌 게 아니라 첫 오프닝 때 막 댄스 하시는 거 보고 어, 저러다 가시면 어떡하지?
제가 옛, 제가
이렇게 걱정했거든요.
근데 아직도 나이가 있는데도 그걸 못 버려요. 이게 주책인가요?
아닙니다. 예, 좋습니다.
근데 저는 그냥 어차피 세월은 오는 거고 언젠가는 못 뛰게 될 거고 언젠가는 못 할 텐데 그거를 미리 땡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지금 내가 이 무대를 위해서 열심히 뛰기 위해서 운동도 하고 음식도 하고 그렇게 이제 하고 나와서 하고 안 될 때는 안 되는 거지만 할 수 있을 때는 해봐야죠. 끝까지.
아유, 최고입니다. 예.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우리 인순이 씨 앵콜곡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러분들의 꿈은 다 이루셨는지요? 올해 다 이루신 분들도 계실 테고 혹시 요만큼 모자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내년에 여러분들께서 목표하신 것, 어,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걸 이루시길 바라면서 우리들의 꿈에 대한 노래입니다. 거위의 꿈 들려드리겠습니다.